같은 유튜버로서 동의해주는군.
신기하지?
얼마 주고 샀냐?
맛이 어떤가요?
맛있습니다.
끝?
네.
삼겹살이고요. 이게 목살, 여기 pulled pork고요. 이제 이게 소 양지살 brisket이라고요. 양배추 샐러드 콩스푼인데 고기랑 같이 드시면 부드럽게 드실 수 있고요. 이건 구성품 피클하고 할라피뇨, 살사 소스 양파찹이고요. 네 가지 소스를 섞어놓은 green peri 소스, chimichurri 소스, 듬뿍 바비큐 소스고요. 보통 빵을 반으로 갈라서 햄버거 많이 드시는데 pulled pork 넣으시고 양배추 샐러드 넣으시고 소스 조금씩 찍어 드셔보여서 햄버거 취향대로 만들어 드시면 됩니다.
바로 장어 주문했잖아요. 아, 네.
예. 고기 이렇게 구워놨고요, 선생님.
네.
아마 제가 소스를 드릴 거예요.
네.
그러면 이거는 약간 밑간을 살짝 해가지고 구운 거거든요.
네.
담백하게.
네.
그러니까 뭐 소스 찍어 드셔도 좋고요. 뭐 깻잎이나 생강 같은 거 저희는 그거는 없어요.
네. 아, 네.
사셔서 같이 곁들여주세요. 소스 두 개 드릴게요.
네. 요거 하나 해볼까? 신라면 하고 비빔면이 없었는데 요새 집에 요만큼만 오빠가 사지 말라고 했지만 나는 사고 가야지. 새우깡 블랙. 새로운 과자도 한번 도전.
오늘은 요새 애들처럼 옷을 입었습니다. 보이니? 요새 애들 옷. 신발도 요새 애들 신발.
커플 신발.
커플 신발 이렇게 해봐라.
다리가 짧아서 안 보인다. 쟤랑은 좀 달라 보이지만.
힙하지?
어.
그치?
네.
아, 여기에 티셔츠가 이렇게 쫙 나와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제일 시끄럽거든. 파리를 죽입시다.
누가 들어오냐 사나든지.
봐봐. 내 말을 봐봐. 내가 움직여도 이렇게 간다?
오, 얼굴 인식이구나.
근데 입술도 발라주자. 잘 먹겠다.
혹시 있나?
보자.
내 얼굴밖에 안 나오는데?
아, 어떻게 해야지 내 얼굴 말고 얘네가 나오지? 약간 쏟아질까봐.
지금 face track.
봐봐.
뭐 연기를 해야 돼?
이렇게 하면서 여기 벽이 이렇게 있어. 여기 이렇게 살아났어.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살아났어. 주저앉듯이. 그랬어.
사이드 벽을 친 거야?
어, 맞아. 거기를 쳤어.
내가.
짜잔. 예뻐. 예쁜데? 근데, 동물병원이어서 이게 있는 거구나. 띵동. 트리도 있어. 이거 너무 귀엽잖아. <laughs> 고양이 대기실. 고양이 대기실. 큰데?
고양이들은 그래도 개인적으로 해줘야 돼가지고 칸칸이 이렇게 나눠져 있거든.
와, 대박이다.
이 불도 이렇게 밝으면 안 돼서 불기도 이렇게 되고.
헐. 고양이가 사람보다 더 좋게 진료받는데, 지금?
그치, 동물병원이 원래 동물병원이 더 친절해.
사람하고는 비교도 안 되는데?
고양이도 조절되게 이런 식으로 밥 돼. 이것도 있고.
우와. 나는 이 고양이 진료실이라는 거에 굉장히 충격을 받았어.
요즘에는 그래서 뭐야, 고양이들 좀 민감하니까 애기들이
수술증도 있어. 우와.
다 기다리는 데인데
응.
내 유튜브보다 여기 더 빨리 올라가겠군요.
응. 응. 아니야. 나 요새, <laughs> 요새 좀 밀렸어, 많이.
할 거 너무 많아?
아직 10월에서 나오지 못했어. <laughs> 11월이 끝나가는데. 짜잔.
짜잔.
뜯어보세요.
왕. 짜란.
내가 너무 딱 붙였나?
그냥 좋지 않아? 자몽 같은 느낌인데?
맞아, 맞아, 맞아.
응.
근데 이건 잎차여서, 아니, 여기 두면은, 그러니까 지금 와서 생각하니까 그냥 이런 거 말고 아예 티백으로 했으면은 병원 두기 좋다 싶은 거야.
짜라란. 응. 내가 먹을 거야. 나 잎차 좋아해. 응. 응. 음. 짜라란.
맞아, 콘서트 보러 왔어요. 시간이 남아서 여행 가기 전에 여행책. 예전에 인터넷으로 다 찾았는데 요새는 인터넷으로 하려니까 너무 정신이 없어서 그냥 아, 시간을 돈 주고 사는구나. 그냥 책으로 읽으면서 빠르게.
Move to locate the exit nearest to you. Thank you and enjoy the concert.
실내 다중이용시설 방역수칙에 따라 로비와